음.
아, 이 자식 섀도른가?
테라포밍. 폭주마법진을 들고 와. 오케이, 우라라가 없구나 이 녀석. 일반 소환 발동해. 소환마술을 서치한다. 나와라 아르테미스. 그리고 섀도우르 퓨전. 아니 아무것도 없음?
어.
웬디를 패로 들고 와.
뭐 라스트만 안 나오면 질 것 같은데. 아.
그리고 리저드 묘지. 리저드 효과로 어 섀도르크 묘지. 소환마술. 알레이스터와 고슴도치를 제외. 칼리골라 두 장으로 링크. 섀도르크 패로 들고 와. 발동! 퓨전 데스티니. 맞다, 이거 테스트한다고 디바인 안 넣었지? 빨. <laughs> 피닉스 가이.
아니 <laughs> 미친.
<laughs> 하하.
아니 왜 근데 어니스트 네오스를 넣는 거임?
디씨라서. 아, 치사한 녀석. 오, 특수 소환이라. 오케이, 해라. 해야. 그래 그래, 발동해보아라. 근데 묘지 없잖아. 어, 미친, 미친 드라가이트다.
너는 그걸 썼어야지 이 자식아.
이런 이런 젠장. 어, 쉣. 됐는데? 오, 썼어야 했구나. <laughs> 오, 그렇군요. 근데 물 없잖아 병신아. 아니 마음 permission이 안 되는걸?
아.
<laughs> 묘지에 물속성이 없는데요 이 자식아? 아니 이걸 낚시를 해, 낚시를 하네 미친놈이. 암석쪽이 되게 있나? 있나 보네?
없습니다.
뭐야?
<laughs>
<laughs> 진짜 진짜 뭐임?
아, 니비루 있다 니비루. 제발 안돼.
<laughs>
어? 원하는 순서로 되돌린다고?
맨 밑으로 되돌리는 거임.
아 뭐야. 에이씨.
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.
아. 아 왜 니비루 안 뜸?
아, 내 아나콘다. 오유 이천오백? 아픈데? 들어. 오, 이웃집 잔디깎기. 왜 무효해라. <laughs> 그러면 바로 그냥 유령토끼.
아 미친.
<laughs> 근데 어차피 잔디깎기 무효됨. 와, 축하해. permission을 걸었구나. 그럼 이제 천천히 전개를 해볼까? 뭐야? 체인이 있다고? 잠깐만. 불안한데요? 뭐지? 왜, 왜 체인이 걸리는 거지? 뭐냐 너. 아우고 에이데스. 발동해. 네피림 제외.
아.
<laughs>
아 이거 완전 성공 초반게임이네.
맞아.